황혼. 이만수. 살빛 곱던 노을이 한 떨기 재가 되어 해변으로 내리고 길게 뻗은 무인도의 그림자가 한 자락에 두툼한 어둠으로 저며오면 피곤을 가득 실은 작은 배들이 어스레한 폭우로 물살을 가른다. 육순을 훨씬 넘겼음에도 노동을 강요하는 세월의 등살에 저물도록 고갈된 바다 밑을 뒤적이다가 허기진 걸음으로 선창에 오르면 말없이 지켜선 가로등 불빛이 구부정한 어깨 위로 하염없이 쏟아진다.